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. 달리기는 하남으로. 하남으로 오세요.
하남으로 박세호.
아, 박세호. 아, 하남 세호. 자, 오늘 삼십 킬로미터 엘에스디 몸 풀고 갑시다.
가자!
화이팅! 예!
핀치 이거 이거 정말 좋지. 내가 이거 구하려고 지금 며칠째 생쇼를 하고 있는데 파는 사람도 없고. 이거야 자켓, 정말 자켓.
이거? 어. 내 거 사자니까?
야, 그래 나한테 많이 하고.
어, 십만 원 줄게, 십만 원. 아, 해가 뜨니까 좋네. 해가 이제 빨리 뜨네. 벌써 일곱 시인데 저막 떴어. 여기가 당정뜰이라고 안 와보셨죠?
네.
여기 여름에 또 뛰기 좋은 게 중간중간에 냉장고가 있어요.
어.
그러니까 얼음물이 있어. 어, 경치 좋아. 여기가 또 경치가 좋지. 멋지잖아.
와, 나무 죽인다.
야. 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!
이제 거의 한 십 킬로미터 다 갑니다. 아이고 좋네. 바람이 한 점도 없어. 최고야 최고. 달리기는 하남으로. 하남으로 오세요.
하남으로 박세호.
어, 박세호. 아, 하남 세호. 아, 그림 좋다.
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! 우! 너무 좋다. 자, 저 앞에 구리암사 대교에서 다리를 건널 겁니다. 거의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왔어요. 삼분의 이 왔네. 아, 날씨 죽인다. 아, 이거 아니지? 그래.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. 아, 이번에 건너는 게 아니랍니다. 아, 기사님 이러면 안 되지. <laughs> 여기는 올라가는 길도 없지 않아? <laughs> 자, 노빠꾸입니다. 우리는 돌아갈 데가 없어요. <laughs> 이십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 다 왔습니다. 구리암사대교 이십 킬로미터.
안 가도 되는데 저게.
자, 저희 지금 구리암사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. 아따. 화이팅, 화이팅!
네.
아, 딱 군가가 생각나네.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그냥 그냥 그죠?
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그냥 그냥 찍히는 거죠?
아, 너무 좋죠. 저기 롯데타워 조금 흐리긴 한데 어, 되게 저기가 뭔가 음산한 느낌이 든데. 엄청 음산해. 이렇게 또 다리 위를 뛰는 맛이 있어요. 시원하고 어, 아직은 다행히 비가 안 와서 뛸만합니다. 자, 좀 있으면 이제 아이유 고개 화이팅! 뒤에 자전거 우측으로! 자, 이제 우리는 구리암사대교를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좀 있으면 이제 동포의 아이유 고개가 아이유 고개가 나타날 겁니다. 아이유 삼 단 고음. 아우 추워 씨. 왜 이렇게 추워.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어요. 어따. 자, 지금 이십삼 점 칠 킬로미터 구간. 아, 이제 거의 다 왔죠? 한 칠 킬로미터 안 남았어요. 자전거 화이팅 화이팅! 자, 여기 내리막길. 내리막길 지나면 아이유 고개가 나올 겁니다. 원래 내리막이 더 힘들어요. 아, 계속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. 아. 자, 이렇게 러닝은 함께 달리기 때문에 행복합니다. 덜 힘들고 이 긴 거리도 같이 갈 수 있어요. 같이 뛰어야지. 서로 응원하면서. 후! 화이팅 화이팅!
예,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한테도 화이팅하고 인사를 받아주든 안 받아주든 하는 겁니다. 대회 나가면 또 이 응원하는 맛이, 어, 화이팅으로 가는 거지. 오, 벚꽃이 벌써 폈어. 자, 선두주자 치고 나갑니다. 자, 이제 아이유 만나러 갑니다. 아이유. 아, 아 여기 쉼터야? 아, 오케이. 잠깐 쉬는 타임. 이십사 킬로미터. 이게 시작인가? 아이유. 자.
뭐 아이유 얼굴이라도 아까 붙여놔야 되겠다.
<laughs>
힘 좀 나게.
나는요, 오빠가 좋은 걸. 아, 예, 제, 아, 예, 제. 별거 없네. 경사가, 아, 조금씩 더 심해지는구나. 오르막길 육 분, 육 분 십 초 페이스로. 이번에 이 단? 이 단! 좋은걸! 이 단은 짧다. 사장님 화이팅! 아, 예, 예, 아, 예, 예, 아, 예, 예. 아, 저기가 있구나. 마지막에 삼 단이. 완전 깔딱고개처럼. 가자! 야, 다 왔다 싶었는데 마지막 난코스가 있습니다. 아유. 어우, 아킬레스 정말 올라온다. 조심해야겠다. 이게 절대 방심하면 안 돼요. 몸이 한순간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이게 꽃이야, 눈이야? 눈이지? 아, 눈이 내리고 있어요. 영상인데. 어, 잠깐만, 나 이제 아킬레스가 진짜 다 풀어줘야겠다. 오.
어, 진짜로, 진짜로 올라왔어. 제가 어제 발목을 접질렀는데 아킬레스 쪽이 살짝 안 좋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살살 풀면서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아, 어, 내일도 이십오 킬로미터 뛰기로 했는데 못 뛸 것 같은데? 몰라, 일단 오늘 가보고. 삼 단 아유고개 다 이제 지나왔고요. 내리막길입니다. 이 내리막길 조심해야 돼. 다리 다 털리니까. 다들 앞에 가셨구만. 근데 이쪽은 자전거가 올라오는 길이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위험하진 않아요. 이 자전거 도로 근처를 달릴 때는 항상 자전거 방향에 신경 써야 됩니다. 와, 또 이게 또 눈이 오니까 장관이네. 이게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, 어, 기분이가 괜찮네. 오, 꽃이 폈어 벌써. 매화, 매화. 아. 자, 이제 이십육 킬로미터, 이십육 킬로미터 지나고 있어요. 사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. 다 왔어요. 이제 제일 힘든 시간이죠. 마지막 한 오 킬로미터가. 그건 늘 똑같은 것 같아. 풀코스를 뛰어도 마지막 오 킬로미터가 힘들고, 삼십 킬로미터를 뛰어도 마지막 오 킬로미터는 힘듭니다. 똑같아요. 아, 그래도 끝까지 힘을 내고 가야죠. 화이팅! 이십구 킬로미터. 네, 이십구 킬로미터까지 왔습니다. 마지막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. 아, 근데 아킬레스가 오른쪽이 좀 올라와가지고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제 발목을 좀 세게 접질렀는데 아킬레스가 안 좋네. 최대한 무리가 안 가게 가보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일 킬로미터는 엄청 길어. 평소에는 금방인데 하여튼 사람 심리가 그래요. 그냥 바로 건널게요. 오케이. 삼십 킬로미터가 좀 넘네요. 다 갑니다. 저 앞에. 저는 저 앞에 도로 끝까지만 뛸 거예요. 오르막길은 안 뛸 거야. 어, 엘에스디 삼십 킬로미터 어, 완주했습니다. 처음 와보는 코스인데 되게 좋은데, 아, 어제 발목 접질른 게 마지막에 올라오네. 마지막에. 아, 고생했습니다. 아이고. 아이고. 아, 이거 집에 가서 상태 좀 잘 봐야겠어. 아, 문제 있으면 안 되는데. 자, 오늘 훈련 끝.